목표 달성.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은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며 전반적인 웰빙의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목표를 보다 효율적으로 식별하고 달성하는 방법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이 장을 통해 귀하는 달성 가능한 구체적인 목표를 식별하고 달성 가능한 조치 단계가 포함된 계획을 수립하고 동기를 부여받고 목표에 집중하며 필요에 따라 목표를 재조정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배우게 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을 찾고 있다면 이 장이 적합합니다. 목표 달성과 내면에 있는 잠재력을 발휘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준비를 하세요. 잠재력을 발휘하세요. 마이너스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달성 가능한 목표 식별. 목표를 달성하려고 할 때 달성 가능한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요 목표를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달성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요? 이것이 모든 작은 목표를 이끄는 목표가 될 것입니다. 손에 닿는 아이디어 목록을 작성하고 더 작은 단기 목표로 나눌 수 있는 장기 목표를 기록해두세요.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세요. 목표에 도달하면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실질적인 조치를 설정하세요. 구체적인 목표가 없으면 집중력과 추진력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요 목표를 파악하고 이를 달성 가능한 더 작은 목표로 세분화한 후에는 계획을 세울 차례입니다. 목표에 따라 실천 계획을 세우십시오. 목표에 도달하려면 어떤 단계를 밟아야 합니까? 목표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달성 가능한 조치 단계를 확인하세요. 일일, 주간, 월간 목표를 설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목표를 설정할 때 어떤 리소스에 액세스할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갖고 있는지, 발전하기 위해 보유해야 하는 기본 기술이나 지식을 고려하세요. 작업을 관리 가능한 부분으로 구성하는 것도 성공을 위해 중요합니다. 계획을 더 작은 단계로 나누고 중요한 순서대로 작업의 우선순위를 지정하세요. 완벽함보다는 발전을 목표로 하세요. 탁월함을 위해 노력하는 것은 훌륭하지만 완벽한 것을 창조하려는 노력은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만의 타임라인과 마감일을 만드세요. 정기적인 진행 상황 검토를 위한 시간을 예약하고 필요한 경우 목표를 조정하세요. 동기를 부여받고 목표 달성에 집중하도록 노력하세요. 긍정적인 강화를 활용하고 작은 승리를 축하하세요. 너무 부담스럽다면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달성 가능한 일에 다시 집중하세요. 이러한 단계를 염두에 두고 약간의 끈기를 갖는다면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달성 가능한 조치 단계가 포함된 계획 수립. 목표를 설정할 때 해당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달성 가능한 조치 단계가 포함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은 현실적이어야 하며 직면할 수 있는 모든 과제는 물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간과 자원을 관리하는 방법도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은 달성 가능한 단계로 계획을 세우는 데 필요한 몇 가지 팁입니다. 효과적인 목표 설정.
효과적인 목표 설정에는 어떤 목표를 설정해야 하는지 아는 것과 이를 관리 가능하고 달성 가능한 단계로 나누는 것이 포함됩니다. 하나의 전반적인 목표를 설정한 다음 이를 주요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수 있는 더 작은 목표로 나누세요. 예를 들어 건강해지고 싶다면 주요 목표는 오 킬로미터 달리기를 완주하는 것이고 더 작은 목표는 달리기 클럽에 가입하거나 매일 오 분씩 달리는 것일 수 있습니다. 미루는 습관 피하기. 목표에 집중하고 미루는 습관을 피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목표 달성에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마감일이 있는 타임라인을 만들고 정기적인 진행 상황 검토를 설정하세요. 중요한 일을 마치고 산책을 나가는 등 특정 일을 완수하면 작은 보상으로 자신에게 보상해보세요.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작은 승리를 축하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대규모 작업을 더 작은 단계로 나누기. 달성하기에는 너무 큰 목표가 있는 경우 이를 달성 가능한 단계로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더 작은 작업으로 나누고 한 번에 하나씩 완료하는 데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책을 쓰고 싶다면 첫 번째 단계는 개요를 작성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책 전체에 집중하는 대신 한 번에 한 장씩 쓰는 데 집중하세요. 달성 가능한 조치 단계가 포함된 계획을 세우는 것은 목표 달성에 있어 중요한 단계입니다. 주요 목표를 설정한 다음 달성 가능한 단계로 세분화하세요. 타임라인을 현실적으로 유지하고 필요한 경우 조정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집중하고 의욕을 갖고 특정 작업을 완료하면 작은 보상으로 자신에게 보상하세요. 마지막으로 대규모 작업을 더 작고 관리 가능한 단계로 나누고 한 번에 하나씩 완료하는 데 집중하세요. 이 단계를 따르면 목표 달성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계획을 관리 가능한 작업으로 세분화. 성공을 달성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는 계획을 관리 가능한 작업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이는 주요 목표를 살펴본 다음 집중할 수 있는 더 작고 달성 가능한 목표로 세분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면 극복할 수 없는 도전이라는 느낌을 받지 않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전진할 수 있습니다. 작업 우선순위 지정. 목표를 관리 가능한 작업으로 나누는 작업을 시작할 때 각 작업의 우선순위를 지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먼저 수행해야 할 작업과 나중에 수행할 작업을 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업의 우선순위를 지정하면 가장 중요한 목표를 먼저 처리하고 제한된 시간과 리소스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효율성 극대화를 위한 작업 구성. 수행해야 할 작업을 식별한 후에는 이를 올바른 순서로 구성해야 합니다. 이는 가장 짧은 시간과 최소한의 노력으로 각 작업을 완료할 수 있는 순서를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작고 간단한 작업부터 먼저 시작한 다음 더 큰 목표로 넘어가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발전을 목표로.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꾸준한 발전을 이루는 것이 목표라는 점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해지려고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것보다 뭔가를 하고 진전을 이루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높은 수준인지 확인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되 완벽을 달성하려는 노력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올바른 길을 유지하도록 보장. 계획을 관리 가능한 작업으로 나누고 가장 중요한 작업의 우선순위를 지정하면 마감일을 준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내어 진행 상황을 검토하고 아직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예상보다 오래 걸리는 작업을 계속 주시하고 필요한 경우 타임라인을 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업 우선순위 지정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최대 효율성을 위해 작업을 구성하고 완벽함보다는 진행을 목표로 하고 진행 상황을 정기적으로 검토함으로써 계획을 관리 가능한 작업으로 세분화하고 마감일을 준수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접근 방식을 사용하면 스스로 설정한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마감일을 포함한 타임라인 개발. 스스로 마감일을 정하는 것은 목표 달성에 있어 중요한 단계입니다. 마감일을 설정하면 계획의 구조와 목적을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집중력, 동기부여 및 책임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실적인 마감일을 설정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달하기 너무 어려운 마감일을 설정하면 낙담할 수 있으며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감일을 유연하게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으며 때로는 계획을 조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마감일을 설정할 때 목표를 관리 가능한 부분으로 나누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일일, 주간, 월간 목표를 설정하고 예상치 못한 지연이나 변경사항을 고려한 타임라인을 만드세요. 작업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각 작업을 완료할 마감 기한을 설정하세요. 작은 승리를 축하하며 동기를 부여받고 집중하세요. 각 목표에 도달하면 자신에게 보상을 주세요. 이는 휴식을 취하거나 좋아하는 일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만큼 간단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진행 상황을 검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개선이 필요할 수 있는 영역을 찾고 필요한 경우 계획을 조정하십시오. 마감일을 반드시 준수하세요. 번아웃은 현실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한꺼번에 할 수는 없습니다. 현실적인 기대치를 설정하고 필요할 때 휴식을 취하십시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십시오. 이러한 간단한 단계를 따르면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현실적인 마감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일정을 유연하게 조정하고 진행하면서 작은 성공을 축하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목표 달성 정기적인 진행 검토 설정. 정기적인 진행 상황 검토를 설정하는 것은 목표 달성에 있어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러한 정기 검토를 통해 진행 상황을 평가하고 개선 영역을 식별하고 계획에 필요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목표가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하도록 조정해도 괜찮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행 상황 검토를 설정할 때 검토해야 할 주요 영역을 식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목표를 완료하는 데 할당된 시간, 사용된 리소스, 진행률 및 잠재적 위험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역을 추적하고 개선 영역을 찾는 것은 목표를 계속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진행 상황 검토 일정을 설정하는 것도 중요하며 이는 목표 유형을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목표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이라면 매주 또는 매월 등 정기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목표가 고정된 기간 내에 특정 재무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라면 진행 상황 검토를 매주 또는 매일 등 더 자주 수행해야 합니다.
진행 상황 검토를 원활하게 진행하려면 마감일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집중력을 유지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감일을 정할 때는 달성할 수 있는 목표에 대해 현실적으로 생각하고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행 상황을 검토할 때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뒤처졌다는 것을 알게 되면 시간을 내어 이유를 이해한 다음 그에 따라 계획을 조정하십시오. 여기에는 대규모 작업을 더 작고 관리하기 쉬운 단계로 나누거나 목표 일정을 변경하거나 목표 자체를 조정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할 때 동기를 부여받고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록 작더라도 진전이 있으면 스스로에게 보상하십시오. 성공을 축하하고 목표를 계속 바라보세요. 처음에 목표를 설정한 이유를 스스로에게 상기시키고 긍정적인 강화를 사용하면 계속해서 목표를 달성하도록 격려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목표 달성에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하십시오. 목표를 달성하는 것은 엄청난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목표 달성에 계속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동기를 유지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그 과정에서 작은 목표를 설정하십시오. 작은 목표를 달성하면 더 큰 목표를 향해 계속 노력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작은 성공을 축하하고 이러한 성과에 대해 자신에게 보상하십시오. 둘째, 계획을 세우고 현실적인 마감일을 정하세요. 자신의 일정을 설정할 때 그것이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지 확인하십시오. 목표를 더 작은 작업으로 나눌 수 있으면 더 쉽게 순조롭게 진행하고 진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각 작업의 마감일을 설정하면 집중력을 유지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책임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가족, 친구, 멘토의 도움을 받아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책임을 지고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좋은 지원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넷째, 긍정적 강화를 활용하라. 목표를 향해 진전을 이룰 때마다 그 진전에 대해 스스로에게 보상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노력이 강화되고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목표를 더 작고 달성 가능한 작업으로 나누십시오. 이렇게 하면 목표를 덜 부담스러워 보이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각 작업을 완료하고 자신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는 만족감을 줍니다. 필요한 경우 목표를 조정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예측할 수 없을 수 있으므로 진행하면서 목표를 조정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이는 회복력의 표시이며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목표 달성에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 과정에서 긍정적인 강화를 사용하는 것이 성공의 필수 요소입니다. 각각의 작은 성공을 축하하고 필요한 경우 목표를 조정하면 진정한 잠재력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 이 장에서는 특정 목표를 식별하고 만들고 달성하는 방법에 대한 유용한 지침을 제공했습니다. 신중한 계획, 큰 목표를 작은 작업으로 나누고 기한을 설정함으로써 이제 성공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진행 상황 검토와 필요에 따른 목표 조정은 높은 동기를 유지하고 목표 달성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도구를 사용하면 원하는 성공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향한 일반적인 장애물 피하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노력의 양을 과소평가합니다. 그들은 목표만 세우면 그 야망이 자연스럽게 실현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목표를 달성하려면 상당한 노력과 헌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는 실수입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기꺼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은 짧은 시간 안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몇 달 심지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장기적인 게임에 전념하고 작업에 투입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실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인내와 인내가 목표 달성의 열쇠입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은 일단 목표에 도달하면 다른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갈 것이라고 가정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사실은 아닙니다. 목표 달성에는 일상성과 일관성이 필수적입니다. 집중력을 잃거나 꾸준히 노력하지 않으면 진행 상황을 계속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또한 목표 달성에 대한 도전에 압도당하는 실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동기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많은 일로 자신을 압도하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더 큰 목표를 더 작은 단위로 나누면 프로세스를 더 쉽게 관리하고 달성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목표 달성에 있어서 회복 탄력성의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회복 탄력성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계속 나아갈 수 있는 능력입니다. 회복 탄력성이 없으면 좌절은 쉽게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낙담하게 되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려면 기꺼이 노력하고 집중력과 회복 탄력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인내심을 갖고 더 큰 목표를 작은 단위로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필수 요소가 없으면 목표가 달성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